여러분, 오늘은 닉네임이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존나 좋아? 이분 제보로 아란나가의 추억이라는 퀘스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찍기 전에 추가 조사를 조금 해봤는데 아란나가의 추억 그리고 아란나킨의 옛 친구 아란가루의 낙서라는 세 퀘스트가 있고, 이 세 퀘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숲의 책을 얻어야 하고 숲의 책 내부에 있는 이 사 번 퀘스트 아그니호트라 수트라 요 퀘스트가 진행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세 퀘스트를 모두 깨고 나면 추억의 종장이라는 마지막 퀘스트까지 있고, 퀘스트가 끝나고 나서도 한 곳을 들러줘야 됩니다. 그래야 최종적으로 모든 퀘스트가 끝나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마우티마숲 옆쪽으로 바로 워프를 타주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쭉 떨어져 주시면 여기 어떤 할아버지가 서 있는 저런 캠프라고 해야 되나요? 저게 하나 있습니다. 이 할아버지에게 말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생론파 학부의 하이암이라는 할아버지라고 하네요. 이 퀘스트를 쭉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삼십 원석과 이백오십 모험 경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퀘스트는 이쪽으로 워프를 타시고요. 그대로 동굴 입구 쪽으로 가주시면은 도금여단이 나온다는 얘기를 합니다. 도금여단 그냥 지나치면 퀘스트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잡으면서 페이몬이 대사 치는 거를 들으면서 앞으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아즈룰 파루크의 아이라는 캐릭터가 덤비기 시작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럼 아란가루를 만나게 됩니다. 두 번째 퀘스트를 깨고 나면 모험 경력 이백과 원석 삼십을 추가로 줍니다. 세 번째 퀘스트는 차트라캄 동굴로 다시 가주시고요. 방금 제가 별표 찍었던 그 위치로 이동을 해줍니다. 저기 아란나라가 하나 있는 게 보이시죠? 사용 아이템을 하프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받고 나면 아란나킨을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도 원석 삼십과 모험 경력 이백을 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추억의 종장 퀘스트가 받아지고요. 모험 경력 백과 원석 이십을 추가로 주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시간을 열 시 이후로 맞춰주시고 원래 있던 위치가 아니라 지금 지도에 보이는 요 위치로 하이암 할아버지가 옮겨와 있습니다. 이 하이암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어주시면 원석 이십과 더불어서 천지만물업적 수많은 화원 속 호두나무 한 그루 라는 업적까지 깨지기 때문에 백삼십오 원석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고요. 다들 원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